오늘 시편 73편 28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73편 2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 시편의 기자는요, 자기의 상황을 너무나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편 기자가 시인이 매우 위험하고 불안한 상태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말씀 시작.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시인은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았고 악인이 망해야 하는데 망하지 않고 오히려 형통한 것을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머물러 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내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 밖을 나가서 세상에서 살다 보면 우리 안에 생각이 달라집니다. 성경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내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곤 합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을 봅니다. 그걸 보고 질투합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 내 자신을 비교하는 순간 여러분, 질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세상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나에게는 부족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우리 내면에, 우리 안에 뭐가 있냐면 욕망이 있습니다. 욕망이 있기 때문에 내 자신과 세상 사람들을 끊임없이 비교하고 질투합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질투합니다. 자기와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비교하면서 저마다 특별하게 살아가고자 합니다. 근데 사람들과 여러분 비교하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과 같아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다른 것이 있는 줄 알았는데 비교하고 끊임없이 질투하면 나와 세상 사람들이 다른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사람들이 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욕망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부족한 것으로 인해서 결핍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 내면에 있는 욕망으로 인해서 결핍을 느낍니다. 만약에 결핍이 해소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우울해합니다. 그러니까 가진 것이 많아도 여러분, 사람마다 욕망을 해결하지 않으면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비교하고 질투합니다. 자, 그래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욕망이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다루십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욕망의 문제를 다루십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되었다고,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고 욕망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도가 된 후에도, 신자가 된 후에도 욕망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욕망은 신앙생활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욕망을 드러냅니다. 기도를 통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기도할 때는 자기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혹은 일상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기도가 달라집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욕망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 같지만 자기의 정욕을 따라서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요, 우리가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이 한 달 11월 기도의 달인데 특별히 우리의 기도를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준은 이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가? 여러분, 분별하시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목회자인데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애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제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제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제 자신이 스스로 깨달을 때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라 할지라도 자기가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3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기도하지만 여러분 잘못 구할 때가 많습니다. 잘못 구한다는 것은 자기의 정욕을 이루기 위해 기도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마치 도구화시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에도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잘못 구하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욕대로 기도하는 것 자체가 그렇다면 잘못된 기도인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할 때는 자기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욕망하는 대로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욕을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는가 분명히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초신자일 때는 내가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잘 모릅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욕망을 따라서 기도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만약에 알지 못하고 내가 기도하는 갈피를 알지 못한다면, 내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지금 여전히 헤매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가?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지 않은 때도 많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다리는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 자신의 기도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기도하고 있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 내 자신의 욕망이 뜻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대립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욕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기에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왜 더디 응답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 없도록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디 응답하심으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기도를 스스로 살펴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더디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더디 응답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탐심과 욕망을 제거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응답을 기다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의 기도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기도가 다듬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과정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다듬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내 자신의 욕망이 제거되어야 합니다. 처음 기도할 때는 무질서하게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이 내 안에서 정리되지 않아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워요. 마치 많은 화살을 마구잡이로 한꺼번에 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허공에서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지만 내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근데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자리를 지키다 보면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의 방향을, 우리를 기도의 방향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가 점점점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그것은 나의 열심에 따라서 기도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도우십니다? 성령님이 도우셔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여 내가 응답받지 못하더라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내가 스스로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올바로 기도할 수 있도록 방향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빨리 응답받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급함이라는 단어를 한번 머리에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조급함, 이 단어가 믿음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믿음 있는 사람에게 어떤 단어입니까? 사실 거리가 먼 단어입니다. 사탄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조급함입니다. 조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에 빨리 응답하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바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면서 내 안에 기도가 정화되어야 합니다. 내 욕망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은 아닌가? 내가 기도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여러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여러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여러분 우리는 더욱더 기도가 깊어지고 우리가 기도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기다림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믿음 생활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급함이라는 것은요, 신자의 자세와 거리가 멉니다. 믿음 생활하는 모습과 반대되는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귀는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빨리 이루어주겠다, 우리를 유혹합니다. 기도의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욕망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초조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주일날 설교에 파스칼이라는 사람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인간은 신적인 구멍이 있어서 하나님으로 채워야 만족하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요, 쉽게 만족하지 못해요. 아무리 더 많이 먹어도 더 먹으려고 합니다. 배가 부른데도 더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더 많이 가져도 더욱더 가지고 싶어 합니다. 솔로몬은 권력과 부귀, 영화, 쾌락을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자기가 누렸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에 보면 솔로몬이 이런 고백을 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욕망대로 추구한다면 허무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욥기를 보시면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사람입니다. 고난을 경험하기 전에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고난을 경험하고 난 후에 욥의 모습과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후에 욥의 고난은 끝났습니다. 이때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5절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11월 한 달에 열매 맺는 계절 이 가을에 여러분 기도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고 기도했던 것, 여러분 이 11월 한 달 열심히 집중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깊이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사탄은 이것만 가지면 행복하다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노력합니다. 열심히 가지고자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의 힘을 의심합니다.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아도 여러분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편 73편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들은 누구일까요? 악인들을 가리킵니다. 악인이 아까 전에 형통한 것 같아 보입니다. 시편 기자가 처음에 73편 앞부분에 악인들을 보면서 악인들의 멸망을 생각했지만 오히려 세상 속에서 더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악인들을 부러워했습니다. 근데 부러워할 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악인의 종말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형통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 같아 보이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25절에 보시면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28절의 고백이죠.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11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가 응답받지 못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최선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보다 큰 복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때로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다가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 주는 기쁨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 이 한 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고 그것을 믿습니다. 이 한 달 11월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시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서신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